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귀마대국 더 볼게요. 다시 찾기 확보해보고 승재 어서와라. 마진출하고 귀마가 나가는 변형 포진 더 볼까요? 귀마 쪽 넘겨서 더 봅시다. 오랜만에 올리는 수 한번 더 볼까요? 변형 좌진병 상포진 위상진출. 차가 올라가서 대차도 할 수 있게끔 이제 차가 올라가 이산합차 공격 그런 거 노린다고 하는 거니까요. 정한대비 마가 이렇게 빠져서 이거 지켜도 됩니다. 높죠, 높죠. 별거 없고 3 올릴게요. 포 넘겨가지고 뭐 둬도 될 것 같고요. 마가 빠져 지켜도 된다 했죠. 수비를 한번 합시다. 4 받고 수비를 한번 하죠. 일단 2줄 잡았네요. 야, 그냥 조라바리 먹어볼까? 조라바리 먹고 마가 먹으면 이 장구벌러가 찾아먹는 수도 있는데. 먹으면은 먹는 게 아니고 이걸 같이 때리면 먹고 먹고. 아니 몰라. 일단 먹어봐. 먹고 생각해. 아니 낼름 먹어봐 그냥. 이걸 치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치면 이거 먹고 둘게. 그럼 이거 먹겠죠. 그렇게 이제 변에 묶인 병을 해소하죠. 아, 저렇게 들어올 수도 있구나. 먹으면 먹겠다. 그런 의도네요. 일리가 있습니다. 아, 상으로 치는 것도 괜찮네. 가면 1서 빠질게요. 상 걸려서 상이 돌아가면은 그때 마달라고 하고 포가 넘고 뭐 이런 거 추가적인 공격 노려봅시다. 상 걸려서 상 응수해야 되죠. 마달라고 하고 포가 넘어서 뭐 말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상이 뜨면 장군 없거든요. 여기를 일단 가볼 수 있죠. 상이 뜨면 상에서 차 걸린 자리긴 한데 일단은 여기 빠질게요. 한 칸만 내려와서 서보죠. 포장으로 일단 있으니까. 이 상 뜨면은 내 차도 걸린 자리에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내 차도 걸린 자리거든요. 다음에는 포장이죠, 포장. 4, 5, 6 차 죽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포장이죠. 이거는 포장 모르고 차포장 보시면서 빠지면서 장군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차포장 먼저 모르고 사올리겠죠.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차포장 모르고 마 때문에 장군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득을 챙겨와야죠. 이득을 챙겨와야 됩니다. 아, 마가 들어가나? 마가 들어간다고? 뭐 어차피 이득이 나오죠. 뭘 때리면 일단 장군이니까 공을 돌리는 게 오히려 맞았던 것 같아요. 공을 돌리는 게 오히려 난 맞았던 것 같은데 이런 먹죠. 장군인데. 한칸 빠지면 되겠죠. 차가 이랬으니까. 이제 이 마가 나가가지고 뭐 때리거나 이걸 때리거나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마가 뛰어나가가지고 상을 쳐버리고 먹으면 뭐 차가 조를 때리고 뭐 이렇게 도 될 것 같고. 일단 뭐 포는 넘겨보자. 나중에 여기 넘는 것도 좋으니까. 포를 여기 넘기는 것도 괜찮죠. 빠지면 차 죽으니까. 이거 죽는데. 아, 일단 먹자. 뭐 주워 먹고 감사하면 하면. 넘기면 일단 장군이고 그때 차가 빠져도 되거든요. 상끼리가 피해주고 무서우니까. 마? 마? 포장부터 부를게요. 사를 올리면 차가 죽고 사를 중앙으로 받아야 되거든요. 포를 먼저 넘기겠습니다. 마 먹으라고 하고 다음에 또 포가 사를 치거든요. 이렇게 차 죽습니다. 공으로 못 먹죠. 차 죽었죠. 사로 못 먹습니다. 포장이니까. 차 사망. 102득. 상이 나가지고 그냥 나가서 이겼다. 포로 이제 뭐 하포로 넘어와가지고 뭐 이런 자리 둬도 될 것 같고요. 면포라도 될 것 같고. 포가 일단 못 넘어가니까 차가 죽죠. 빠집시다. 내려가자. 공도 못 내려오고. 이거는 뭘까요? 찾기 열어볼까요? 뭐 잘 모르겠다 이분이. 무시하고 여기 꼬링 꾀기죠. 꼼짝 말아줘 여기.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화살표를 안 켰구나. 똥침장군 외통이죠. 똥침장군.
똥침은 못 참지. 잘 놓습니다. 지금 못 막죠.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포를 넘기더라도 여기 뭐 장군을 돌지 못하니까요. 어차피 장군이라서 못 막는 때 같습니다. 이게 열었을 때 이게 상으로 치면 안 되고 일단은 뭔가 방비를 했어야 됐는데, 열었을 때 뭔가 방비를 했어야 되는데 상으로 막던가 이렇게 차가 못 내려오게 방비를 했어야 되는데. 귀마 대 귀마 대국 일단 귀마 쪽 찾길. 아니 막걸리 안 그래도 냉장고 한 병 있는데 일단 졸 열어가지고 만화상이 나올 수 있게끔 두고요. 이러면은 이제 중앙병을 먼저 열면 마가 나가는 수도 보겠습니다. 기마가 나오는 게 일단 정수입니다. 기마가 이렇게 두면은 귀상 나가지고 슬슬 준비해가지고 독병 잡으러 갈게요. 이런 게 안 좋거든요. 공 내려서 이제 이선합자 공격. 변이병 죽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올려주고 때리지도 못하게 하는 거고요. 죽었습니다. 이것이. 차 올라가서 잡으러 가면은 거진 죽거든요. 가자. 잡으러 가자. 변호 쓰면 상으로 때려버리고 면포 노려지면 포를 넘겨가지고 포로 말을 지켜줍니다. 궁 뒤로 넘겨보거든요. 기마가 나오는 게 정수입니다. 중앙에 기물이 안 나왔으니까 기마가 나와주면 마가 뜨면은 포를 넘겨서 이 포로 말을 지켜준다는 거. 뭐 장구 모르면 또 공을 옆으로 이렇게 돌려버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해가 가시나요? 다음에는 이거 지금 달려가면 이거 죽었죠. 이거 못 지킵니다. 이거 먹죠. 내려 먹고. 이거 지금 장군을 왜 불렀을까? 이게 포가 이걸 치고 장군을 부르던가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일단 먹을게요. 주워 먹고 이거 취하겠다 이건데, 이러면 차가 이게 변으로 가면은 어차피 이게 죽었죠. 왜나? 좀 이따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포가 이거 졸 때리면서 상장 부르겠다 이렇게 주셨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귀상이랑 중앙상 교환하면서 변으로 가니까 이것도 걸리고 먹으면 또 이것도 걸리고 이렇게 되니까 좀 망했죠? 이거는 뭐 교환해버리면 되니까. 지금은 이거 교환하는 게 안 좋은 것 같다. 이거 먹지 말게요. 당겨서 쫓자. 가라. 안 먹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저렇게 또 밀죠. 이러면 밀어놓고 이거 잡을 거니까 또 밀어놓고 가라. 결국은 쫓기거든요. 그래야 이 상이 못 나오니까 이거 먹고 난 뒤에 상 잡으러 가는 수가 있으니까요. 선수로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막아 먹지 말고. 자, 막으려가지고 마를 죽이지 않을 겁니다. 그죠? 마가 이게 가겠지. 먹으면 이거 먹으면서 면포 노리겠다 이거네. 만대 안 먹을 수가 없잖아. 먹자. 만대 뭐 안 먹을 수가 있나. 마포 대주면 되죠 이거.
마포 대주면 어차피 이거 죽어 있으니까 먹고, 다음에는 이거 먹고 다음에 또 상 잡으러 가거나 포 잡으러 가고 이런 거 둘 수 있으니까요. 어차피 여기는 죽어 있고 먹고 올려가지고 지키려고 하니까 올리면 되죠. 이거 안 먹죠. 이거. 약간 이거는 그냥 액션을 한번 취해보시는 것 같다. 사 올리면 되니까 먹고 먹고 가둡니다. 넘어가야죠. 가다 보고 마 나중에 이렇게 빠지면 사망각 나오거든요. 어이구, 안 넘어가네. 야, 너 이제 죽었다 이거. 이제 공 돌려가지고 마 떠버리면 죽어버리니까요. 공 돌리고 마가 뭐 이렇게 떠도 되고, 지금은 이 마 못 빠지니까요. 장군이라서. 결국 이거 사 때리고 죽어야 될 것 같거든요. 상도 죽어 있고. 지금은 상 때리면 포 넘어가니까 그렇게 두지 말고 또 공 돌려주죠. 마 빠지면 죽으니까요. 마가 이렇게 빠지면 사망입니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 수는 뭐냐면은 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사 타고 먹으면 차가 마 때리겠다 이런 건데, 여기 어떤 수가 있냐면은 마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포가 사 때리다도 포가 마를 지켜주니까 포가 죽죠. 내놔. 쳐라. 치면 포가 마를 지켜주니까요. 안 먹으면 먹어보죠. 사 먹고 죽어야 됩니다. 먹으면 그냥 먹으면 되죠. 감사한 마음에. 포가 마 지켜주니까 돌진 뭐합니다. 포를 넘겼는데 상이 나갈게요. 상 나가서 이 병 노려 봅시다. 병도 잡고 갈게요. 계속 지켜주고 있으니까. 병 내놔. 병으로 쓰더라도 차로 먹어보면 되니까. 일단 하나 땡기고. 이거는 또 이게 포 잡으러 온다 그런 얘기네요. 여기 와가지고 포를 달라고 오신다. 차가 내려와서 지키면 되긴 한데 상으로 먹고. 여기 올 수도 있나? 잠깐만 볼게요. 일단 먹자. 일단 먹고 생각할게요. 상으로 먹겠습니다. 아니, 마가 빠져가 지켜도 되는데. 차로 먹을까? 아니, 차로 먹자. 차로 먹고 이 포 달라고 하면 마가 빠져 지켜야 되니까 뭐 여기 오면은 귀마가 빠져가지고 지켜도 되니까. 그리고 뭐 나중에 장구 부르면 되겠죠. 요렇게 두고. 차가 내려가서 지키는 것보다 마가 빠져 지키는 게 좋아 보여서 요렇게 놓습니다.
네, 포장 부르려고 하시는 거고, 졸로 막아도 되잖아. 아니면 달라고 하면은 여기 장구 부른다는 건가요? 이러면 그냥 먼저 장구를 봅시다. 포장 먼저 부르지 않겠다. 내가 먼저 장구니까. 나 오빠 장구 불러놓고 공 돌리면 앞장이 지니까요. 장구를 먼저 부르는 수가 좋네요. 공을 이렇게 돌리면 그냥 앞장이 돼버리니까. 장구 부르니까 답이 없네요. 돌리더라도 이 장군이 지죠. 앞장을 먼저 부르는 게 공격수가 선수네요. 잘 뒀습니다. 여기서 귀마가 나가는 게 정수라고 얘기 드렸죠. 그 부분 한번 봐드리고 갈게요. 여기서 마가 나갔을 때는 이 병을 밀면은 이 양찹새 공격에 당하니까 아까와 같이 귀마가 나가는 수가 정수입니다. 귀마가 나가지고 마가 이렇게 뜨면 포를 넘겨가지고 포로 이렇게 지켜주거든요. 뭐 상이 떠서 장구 부르면 이거 공을 이렇게 널렁 돌려버리겠죠. 이렇게 두면서 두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안 되고, 이렇게 두면 마가 나와서 결국 교환해야 되는데 교환하기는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귀마가 나오는 게 정수고, 여기서 아까 병을 띄우는 수는 무조건 양찹시 당하거든요. 병을 띄우고 두셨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뭐 공을 내려서 차가 방비하고 가더라도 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뭐 포진 대충 차려볼게요. 결국에는 포가 넘겼다가 이렇게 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죽거든요. 대충 이렇게 차려보면은 어떤 식으로 잡냐면은 포를 이렇게 나중에 넘겨버립니다. 이렇게 넘겨버리고 포가 이렇게 넘으면 차 죽으니까 양차 걸리니까 그냥 뭐 지금은 뭐 다른 수 만약에 두면은 이게 포 이렇게 넘겨버리면 양차 걸리죠. 열더라도 이게 먹으면서 밑에 대차 되니까 이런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면 되거든요. 달라고 하면 이제는 이렇게 중포로 넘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넘어서 차 걸겠다고 두면은 결국엔 차가 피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변의 병이 죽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니면 이걸 때리고 이런 식으로 와야 되거든요. 넘기면 같이 넘겠다고. 근데 포마타고 하니까 결국 손실이 좀 나오는 부분이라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